자, 마지막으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비교하고 수로 표현해 보는 거를 한번 배워볼 거야. 가능성이라는 걸 뭘 얘기를 하느냐? 어떠한 상황에서 특정한 일이 일어나길 기대할 수 있는 정도를 이야기해. 이거를 말로 한번 표현을 해보려 그래. 크게 우리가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다. 불가능하다. 이거에 반대되는 게 확실히 일어난다. 이거지. 그 중간 되는 게 반반이다. 불가능하지도 확실하지도 않고 딱 반반의 확률이다. 이런 거고, 아닐 것 같거나 일 것 같은 경우까지 하면은 총 다섯 개지. 예를 들어 볼까? 동전을 던지면 숫자가 있는 면이 나올 것 같아. 딱 반반이잖아. 그지? 그래서 반반. 내일 아침 동쪽에서 해가 뜰 것이다. 해는 무조건 동쪽에서 뜨니까 확실하지. 계산기에다가 있잖아. 2 더하기 3을 치면은 6이 나온대. 아, 이거는 불가능해. 5가 나오겠지. <clears throat> 날씨가 추울 때 반팔을 입은 사람이 긴팔 입은 사람보다 많을까? 아닐 것 같지? 아닐 것 같다. 1, 4, 6 중에서 한 장을 뽑을 때 짝수 뽑을 가능성, 뽑을 것이다. 더 많지? 왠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렇게 우리가 다섯 가지 말로 한번 가능성을 표현을 해본 거야. 자, 이번에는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 자, 회전판의 화살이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 일단 양쪽 끝을 좀 보면은 좋을 것 같아. 아예 불가능할 경우에는 빨간색이 아예 없는 경우겠지. 그런데 아예 온통 다 빨간색이야. 그러면 무조건 확실히 빨간색의 화살표가 멈추겠지. 만약에 빨간색과 파란색이 반반인 경우는 일어날 가능성도 당연히 반반일 거고, 파란색이 빨간색보다 넓을 때는 그렇지. 일어날 가능성이 적어. 그러니까 아닐 것 같아. 그치? 그 반대의 경우는 빨간색에 멈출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여기 반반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뭐뭐 일어날 수 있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왼쪽 편은 뭐뭐 일어나지 않을 것 같다에 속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숫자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어. 수. 불가능한 일, 불가능한 일은 우리가 숫자 0으로 표시를 해. 아예 확실한 일들 있지. 그거는 숫자 1로 표현을 해. 자, 퀴즈. 그렇다면은 반반인 경우에는 우리가 뭐라고 표현을 할까? 0과 1의 절반, 2분의 1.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하기도 하고, 또 소수로도 표현을 할 수 있지. 0.5로 또 표현을 하기도 해.